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였어. 설레이어 떠는 가슴은 당신을 또 합니다. 벌써 행복해요. 오늘 밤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다시 나를 찾지만 언젠가 그대 날 찾는다 해도 그대 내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
초대 회장이신 장성웅 회장님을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미윈 그 신임회장 장성웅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일기가 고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정말로 존경하는 우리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윈윈 회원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윈윈의 위대한 업무를 수행하고자 취임을 함과 동시에 또 송년사도 함께 하고자 합니다. 소비자와 자영업자가 함께 잘 사는 세상을 구현하는 슬로건 아래 창립된 우리 구미 윈윈은 십일월 오일 날 창립을 돼서 지금 한 달 그 남짓 아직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 구미 시민의 열기가 얼마나 뜨거운가 하면은 카페 회원이 사백이십 명에 그 밴드 회원이 팔백오십 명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이 열정도 계시겠지만은 어려운 경기를 대변하는 것 같아서 몸내 씁쓸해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윈윈의 그 최후의 선봉자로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 윈윈을 이끌어 가겠으니 여러분들도 그 구미 윈윈의 일원으로서 자영업자와 서민 소비자들의 애환을 달래주고 웃음꽃이 피어나는 그 윈윈을 전파하는 우리가 그 세일즈맨이 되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하고자 하는 말씀은 저희들이 아무리 윈윈을 활동을 열심히 한다 그래도 저희 힘만으로 이런 서민 경제가 바뀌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단합을 하고 단결을 해서 우리 그 소비자가 잘 사는 세상을, 자영업자가 잘 사는 세상을 만들려고 노력을 할 때 여기 우리 그 구미권에 계시는 우리 양 국회의원님, 그리고 시장님, 그리고 여기 오신 우리 시도 의원님들, 이런 분들이 정책적으로 감지를 해서 우리 구미의 소비 서민들과 우리 자영업자들이 이렇게 힘들구나. 그래서 정책적으로 분명히 뒷받침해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우리 의원님한테.
저는 지금 어느 때보다도 깊은 감회를 느끼면서 장성웅 회장을 앞세워 다시 뜨거운 열정으로 우뚝 선 구미윈윈회가 되도록 더욱더 긴장된 마음으로 구미윈윈회를 발전시켜 새로운 마음과 각오로 지역 발전과 구미윈윈회가 구미의 경제발전의 주춧돌이 되어서 구미시의 소규모 기업 및 소상공인이 튼튼한 기반을 가지고 우리 모두에게 웃음을 주기를 기원합니다.
하여튼 반갑습니다. 아, 윈윈클럽 어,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과거에 그 구미 소상인 상인연합회를 만들다가 아, 뜻을 이루지 못하고 그냥 허지부지하게 어, 정말 그냥 무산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내가 보니까 장성웅 회장님과 윈윈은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은 제도적 안에서, 제도권 안에서 풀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소상인이 잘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하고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이 잘 살아야 구미시가 발전한다는 기본 틀은 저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또 저도 구미에서 장사를, 사업을 한 이십 년 넘게 했었습니다. 했고 지금은 정말 하시는 사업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우리도 사실은 욕을 안 먹죠. 잘 사셔야지 <laughs> 우리도 정치를 뭐 적은 정치지만은 구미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장성우 회장님께서 그 한 달도 안 됐는데 우리 구미 시민들이 이렇게 아픔을 또 같이 하고 양쪽 서로가 어깨가 돼서 이렇게 사람 인자를 이렇게 그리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너무 행복한 생각이 듭니다.
둘, 셋!
구미 윈윈의 무궁한 발전 알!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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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진동만 들어갑니다. 일 단은 살살 던지고 이 단은 조금 세게, 삼 단은 고개 들 정도로. 자, 진동만 일 단, 여섯, 일곱, 여덟, 다 손을 모으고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등신, 등신.